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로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1090회차입니다. 제가 방송을 이렇게 행복한 로또 방송하면서 보니까 참 방송 자체가 참 어려움이 있네요. 번호를 잘 뽑아 드려야 되는데 예상해서 많이 어긋나니까 이걸 꾸준히 해야 되나 저도 스스로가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번호가 딱딱 맞아주면 좋은데 지난 회차 이렇게 42번 하나 잡았네요. 그렇듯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잘한다 못한다 판단하지 마시고 제가 설사 못 맞추게 되면은 이 10개 번호를 제 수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또 잘 맞출 때는 이 번호 안에서 좀 찾아오시고 제가 촉이 좀 안 좋을 때는 아예 싹 버리시는 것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네요. 우선은 제가 드리는 게 저는 좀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늘상 올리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야말로 단무지가 됐어요. 그렇듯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 방향성을 잘 찾으셔서 좋은 결과물이 늘 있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올해 안에 상위 당첨을 하는 게 제 꿈이고 바람입니다. 지난 회차 예상수에서 1번 멸과 5번 멸, 6번 멸을 잡아봤는데 1번에서는 31이 튀어나왔고 5번, 6번 멸은 잡아냈습니다. 그렇듯이 나름대로 좀 성과는 있는 것 같은데 이 번호를 추리는 게 굉장히 어렵네요. 지난 회차 43도 보였고 40번도 보였는데 그걸 골라내는 번호에서 꼭 미스가 나기 때문에 좀 제 스스로가 좀 어렵고 좀 두렵기도 하고 그러네요. 우리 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나름대로 애쓰는데 너무너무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더더욱 예상수에서 어긋나는 바람에 제가 나름대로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흐름수에서도 지난주에 88회차도 약했다고 그랬는데 89회차도 흐름수가 약해졌어요. 그래서 18번 하나만 툭 튀어나왔는데 이번 회차도 좀 약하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판단해 봅니다. 자, 이번 회차는 제가 흐름수를 공개하는 날이죠. 자, 주초에는 항시 캡처를 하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우는 연습을 꾸준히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행복한 로또는 번호를 45개 번호에서 한 개씩 추려 나가기보다는 라인 지우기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로또 용지에 보시면은 가로 세로 7개니까 기본적으로 우린 6개 번호를 맞추는 거라 한 줄씩은 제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우리는 이렇게 하나씩 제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외해 보시고, 이게 두 줄 지었네요. 잠시만요. 그럼 요거 하나 빼고 한 줄 제하고요. 자, 이쪽도 어느 수를 제하든지 이렇게 한 줄 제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했는데 우리 용지 패턴에 넘어가시면은 늘상 아시는 거겠지만 이렇게 지난주에는 가로 세로 석줄이 없어졌어요. 근데 보너스 번호까지 제해 보시면은 이렇게 넉줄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가로 두 줄, 세로 두 줄 이렇게 없어져요. 그리고 88회차도 보시면은 보너스 볼을 뺀 숫자가 가로줄이 또 없었기 때문에 가로는 한 줄, 세로는 석줄, 그래서 합이 네 줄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20년 통계를 보시면은 이거는 기본적으로 4줄, 5줄을 없애시는 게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1089회차까지 지금 보시면은 보너스 포함했을 때는 5줄 제할 때가 333회, 4줄이 제했을 때가 357회, 석줄이 제했을 때가 178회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초기에서 이렇게 보셨다시피 한 줄씩 뿐이 안 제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느 줄을 제하시든지 석줄, 넉줄은 기본적으로 제해 가시는 게 여러분들 확률이 높아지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하고 이쪽도 또 하나 더 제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 1부터 0까지 끝번호가 10개니까 우리는 기본적으로 4개는 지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6개 번호를 맞추는 게임을 하기 때문에 4개는 지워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이번 회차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자, 3과 자, 8과 5와 이렇게 한번 지워 볼게요. 자, 0 이렇게 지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로 넘어와서 3, 5, 8, 10을 지워 볼게요. 3, 5, 8, 10, 5, 8, 10, 3, 5, 5, 3 이렇게 재겠습니다.
이렇게 제하면은 번호가 12개 번호뿐이 안 남아요. 이 번호에서 lotto 1등 번호가 나오시면은 여러분들은 814만 분의 1에서 엄청나게 데이터를 줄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이렇게 지우는 것은 이따가 용지 패턴이나 끝수 제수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캡처 하셔갖고 어느 라인을 지울 것인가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지워 보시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번호가 나오는 공구순입니다. 109부터 709까지, 709는 보너스 공구죠. 그렇듯이 여기서도 우선은 한 줄은 재야 된다는 것입니다. 맨 앞에 거 끌어가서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끌어왔습니다. 끌어오니까 1번 있고요. 1번 지우겠습니다. 자, 3번 없고 8번도 없고 13번도 없고 11번 있네요. 11번 재보겠습니다. 자, 4번도 있습니다. 4번도 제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보시는 것과 같이 9수뿐이 안 남습니다. 9수면은 54,000원으로 1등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하셔서 지우시다 보면은 이렇게 번호가 확 줄어들었을 때, 요걸 다 돌렸을 때, 우리가 이 번호가 나왔으면은 여러분들은 1등 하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행복한 로또는 이렇게 지우는 방법을 선택을 하고 있다고 늘상 말씀드리고 있어요. 너무 많이 지우는 게 부담스러우면은 한 줄 정도 덜 지우시는 것도 좋아요. 숙주를 제하시고 제수를 가져가시면 되는데, 그러나 많은 것을 버려야 나한테 득이 옵니다. 우리가 항시 말씀드리듯이 양손에 먹을 거를 가득 쥐었는데 더 좋은 먹잇감이 있다 그래서 한 손을 버리다 보면은 그 먹잇감을 누가 채 갔을 때는 한 손에 남은 것뿐이 안 남는다는 것이죠. 욕심을 과감하게 버리시고 많은 거를 제수로 가져가시는 게 여러분들이 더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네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 45개 번호를 용지 패턴으로서 이렇게 5개씩만 끼워 놓으면은 30개 번호로 5등 하나 맞히면은 본전은 하지만 우리는 어쨌든 1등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번호를 과감하게 많이 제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예상수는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예상수니까 제 예상수가 최근에 잘 안 맞으면은 싹 버리시기 바랍니다. 버리시고 여러분만의 번호를 가져가시고 제가 좀 잘 나올 때는 제 번호를 주의 깊게 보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봅니다.
제가 88회차 때는 21번부터 30번대가 멸할 것이다 예상을 했는데 89회차가 멸을 했어요. 제가 앞을 더 빨리 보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찌됐든 88회차 때 제가 20번대 멸이 가까웠다고 말씀드려서 그때 싹 지웠는데 88회차 때는 20번대가 세수가 나오고 89회차 때 멸을 했습니다. 그렇듯이 이게 단순히 예측에 불과하지만 그걸 잡아내려고 무척 애를 쓴다는 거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리고 우리 댓글을 달아주실 때 로또 어느 방송이 자기한테 유익한지를 저한테 좀 얘기해 주시면은 저도 그 방송을 한번 보겠습니다. 서로 좋은 정보가 있으면은 나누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런 의미를 담아서 좋은 정보가 있으면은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번 주는 제 흐름수를 빠르게 공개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흐름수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촉 23수 나왔습니다. 23수인데 늘상 말씀드리듯이 번호가 A라인, B라인, C라인 해갖고 똑같은 번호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23수인데 4수를 빼야 돼요. 45 2개, 이렇게 보시면은 45 2개, 41 1개, 40 1개, 그래서 4수가 빠진다는 것이죠. 여기 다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봤을 때는 23수지만 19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캡처 하셔갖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어느 번호가 좋은지 어느 흐름수를 재실 건지 그것도 그런 의미로 담아 보시기 바랍니다. 89회차 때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늘 보여드리지만 나는 B라인이 안 보인다 이러면은 과감하게 이렇게 12수를 제해 버리시면 됩니다. 또 A라인이 안 보이시면은 이렇게 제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번호를 꼭 여기서 고르라기보다는 난 제수로 가져가겠다 싶으면 몽탱이로 지우시기 바랍니다. 지우셔야 여러분들 더 가까이 1등 가까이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자, 항시 보여드리는 거지만 요게 A라인이고 요게 B라인이고 요게 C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도 늘상 제가 보여드릴 때마다 캡처를 하셔가지고 아, 요번에는 흐름수가 강한가 약한가를 본인 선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나 싶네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제 촉과 운보다는 우리 찐 구독자분들의 촉과 운이 훨씬 더 좋을 수가 있다는 것을 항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과감하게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번 주 흐름수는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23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캡처하셔서 일주일 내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캡처하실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용지 패턴 넘어가서 자, 두 칸만 찍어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화면 캡처 한번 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도 캡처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끝수 패턴에서도 여기서도 두 장 찍어 보십시다. 그래도 캡처 한번 해보세요. 자, 요것도 두 장 캡처, 두 번째 장 캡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요 공구 패턴 요것도 한 두 장 캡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찍어 보시고요. 두 장 찍어 보시고요. 자, 이제 멸구간 요것도 한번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단변따가 세 번 연속 멸하다가 지난주에 4번이 툭 튀어나왔어요. 그렇듯이 이번 주에는 어느 쪽이 멸을 할 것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자기 머릿속에 다 넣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캡처를 하셔서 꾸준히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동수가 안 나왔어요. 끝동수가. 그렇듯이 이게 9대1 정도로 항시 나온다고 제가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91%가 끝동수가 나오고 그러니까 10% 정도가 끝동수가 안 나옵니다. 그동안에 끝동수가 이렇게 꾸준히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끝동수가 한 번 안 나왔죠. 81회차 때. 그렇듯이 지금 89회차 때도 안 나왔습니다. 그렇듯이 보통 10번에 한 번은 안 나온다는 걸 항시 염두에 두시고 어느 타이밍에 안 나올지 그런 것도 잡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시 말씀드리지만 로또방 가면은 용지는 얼마든지 줍니다. 그러니까 가져가셔갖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라인 지우기, 끝수 제하기 이런 거, 또 공구 패턴 어느 공구가 없어질지 그런 거 계속 지워보시기 바랍니다. 갖고 흔한 얘기로 일본말로 아다리가 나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냥 1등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우리 찐 구독자 여러분들 늘 응원합니다. 좋은 방송이 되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다는 거 믿어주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본인의 선택을 항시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항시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꿈 늘 꾸시고 늘 행복하시고 lotto 번호 잘 고르셔갖고 우리 모두 1등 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행복한 lotto 주초 방송 라인 지우기 시작해 봤습니다. 늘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